쓰레기 불법 투기가 심각한 만경강변. 마을 입구는 물론 강변 곳곳에 각종 쓰레기와 폐기물이 마구 버려진 실태를 지난주 보도했습니다. 일주일 만에 다시 찾은 마을 입구. 당시 산더미를 이뤘던 쓰레기가 말끔하게 치워졌습니다. 제방도로 비탈길에 쌓였던 쓰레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티브로드 보도 이후 덕진구가 수거 업체를 투입해 곧바로 치운 겁니다.
지금 청소팀과 협조하에 쓰레기를 청소했고요. 지금 일부 건설 폐기물에 대해서는 지금 발주해서 용역으로 처리할 예정입니다.
네, 불법 투기된 쓰레기들이 수거되면서 지금은 다소 깨끗해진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쪽으로 한번 보십시오. 그 사이에 누군가 또 마대자루를 대량으로 갖다 버렸습니다. 치우면 버리고 다시 치우면 다시 버리는 상황. 이처럼 계속되는 악순환에 인근 주민들도 답답함을 호소합니다. 버려진 시민의식이 문제라는 겁니다.
그런 거 있으면 고물상 같은 데다가 갖다 버리더라도 얼마든지 버리는데 왜 그 길같이 보기도 사나웠게 막 이렇게 버리는가. 왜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취재 중 만난 주민들 중에 투기 현장을 직접 목격한 주민은 없었습니다. 대부분 인적이 없는 심야 시간 차량으로 몰래 버리고 간다는 추측만 있을 뿐입니다. 때문에 행정의 인력 단속 역시 현실적으로는 거의 불가능한 상황. 버려진 시민의식이 개선되지 않는 한 쓰레기 수거에 쏟아붓는 혈세는 그야말로 밑빠진 독에 물붓기인 셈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엄상현입니다.